팔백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티 없이 화창한 봄날의 황해도민 이백오십여 명은 마음속으로 고향 땅 황해도의 명산을 그리며 대청호반에 자리 잡고 있는 청남대에서 황해도민들의 화합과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등반대회를 가졌습니다. 황해산악회는 지난 사월 이십일 충북 청주시 청남대 대통령기념관 별관에서 열린 기념식에 김한극 중앙도민회장은 등반대회를 마련한 박성제 황해도지사와 실무진들에게 감사의 뜻을 밝히고 김한극 중앙도민회장이 도민들의 화합과 단결을 위해 참여한 산악회 일행들에게 격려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김홍기 어, 우리 산악회 회장, 여기 정학래 사무국장, 이렇게 해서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한 김한극 중앙도민회장은 중앙도민회와 황해도청이 하나며 한마음으로 단결해 황해도의 발전을 이루고 오월 오일 도민회 날과 오월 이십칠일 체육대회 때 온 가족이 참석해 황해도의 기상을 드높일 수 있게 최선을 다하자고 다짐했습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박성제 황해도지사는 인사말을 통해 꽃이 만발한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심신을 단련해 애향활동에 더욱 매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지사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오늘 아침부터 저 수고들 많이 하셨는데요. 하여튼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라겠고, 어, 뭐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도지사니까 저 도지사 협조 많이 좀 해주셔서 예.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게끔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많이 저 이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의 말씀만 자꾸 드려서 죄송한데 하여튼 여러분들이 다 만들어준 도지사니까 그렇게 알고 여러분 많이 협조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내가 만들어줬으니까 날. 예, 좁힐게요.
천구백팔십 년에 이게 완공이 됐어요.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못 보셨습니다. 자, 거기에 가서 이곳을 내려다보시고 경치가 너무 좋다. 이래서 이제 이 청남대가 생겼습니다. 가을에는 성남 처녀들 야외 예식장으로도 이용을 하고요. 씨에프 드라마, 뭐 영화 촬영에도 이 청남대는 무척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단, 여, 여기가 이제 본관입니다. 우리가 숙소로 들어가실 건데요. 이 앞에는 정원에 도서관 한 설명해 주시면 드디어 단, 여, 여기가 이제 본관입니다. 우리가 숙소로 들어가실 건데요. 이 앞에는 정원에 도서관 한 하나, 둘, 셋. 두 번 찍었어요? 네, 물이 조금 나와요. 지사님이 너무 크셔가지고 다 가려.
네. 전두환 대통령 길. 아, 쭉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어, 나 이래서 뭐 정해져 못 가겠네. 그 돈이 나가자. 돈이 나.
나 홀로 와야 편해. 왼쪽에
쫙.
이 동상 있는 대통령 광장입니다. 이때까지 보신 동상들은 크기가
이북도민 연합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